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뜨거운 물 조금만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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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어!
아, <laughs> 뭐 이간질 시키려고 하지 뭐 하는.
어! 드디어 처음으로.
잠깐만. 뻔해. <laughs> 솔직히 말하면 뻔해. 구시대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어서 팀이 유지가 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재준입니다. 어느덧 벌써 네 번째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 아직까지 잘 살아남고 있습니다. 물론 지난주에 순조로울 것 같았던 저희의 그 막 오마커스의 이 항해가 지성이라는 큰 바람을 맞으면서 약간 휘청거렸습니다. 하지만 이번 게스트를 통해서 다시 도약을 하고자 합니다. 이번 게스트는 가장 형 같은 그런 멤버입니다. 소개하겠습니다. 이창선 씨 나와주세요.
제가 또 그 오마코스 개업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또 선물을 또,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전 제가 첫 번째인 줄 알았거든요. 무려 네 번째더라고요.
<laughs>
아, 이거 참. 예.
아니 지금 이렇게 귀한 걸 혹시 뭐 그 오늘 메뉴를 보고 갖고 오신 건지.
예. 아, 오늘 메뉴 모르고 왔는데 뭐죠?
예, 전골입니다, 전골.
아, 전골은 또
<laughs> 예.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예.
왜 가격이 내려갔죠?
아, 태훈이 거 제가 두 시간 동안 고기를 실제로 다졌어요. 제가 그렇게 다진 고기를 사달라고 했는데 우리 피디님께서 네가 직접 해야 된다. 정성이요? 예, 예. 태훈이 거 모니터 하셨죠?
아, 태훈이 거 봤죠?
예.
굉장히 재밌던데요?
그게 다 예, 십 년 차인 제가 이거 <laughs> 예, 아, 네.
네, 태훈이가 진짜 재밌더라고요. 예, 태훈이가 이 말이 좋아. 저, 저보다 선배님이시니까, 네. 뭐 잘 이끌어 나가 주시겠죠, 우리 사장님이.
어, 아, 그리고 이게 내가 형한테 얘기를 안 한 게 있어.
뭔데?
이게 일부러 얘기를 안 한 건데 여기 오마카세는 컨셉이 하나 있다.
아, 잠깐만. 나 태훈이 거 봤어.
<laughs>
이거 나한테 안 좋은 거 아니야?
창선아.
아.
<laughs> 아! 아! 속 시원해. 창선아.
<laughs>
피디님 오실 때 냄비 하나만.
근데 나 궁금한 거 있는데, 근본적으로 궁금한 건데, 혹시 만들어 본 적 있어?
어. 그럼
여태까지 했던? 모든 음식을?
아니 다 처음 하는 거지.
저는 오늘 진짜 진짜 솔직한 맛 평가를 위해 왔거든요. 과연 예, 오십이만 원 어치를 하나.
아 근데 사실 오십이만 원은 그거지. 청담동이잖아.
<laughs>
아 형, 아 형이란다. 아 그러면 어 창선아.
어, 그래 재준아. 어.
어 그래? 엄마.
어. 야, 갑자기 입말하니 친구한테.
<laughs> 아 미안 미안. 아 미안 미안.
야, 근데 윤기가 좀 흐른다?
그래 이거.
오. 근데 혹시 궁금한 게 있는데 나는 마늘을 좀 좋아하거든.
어! 다진 마늘 넣어야 되는데? <laughs> 자, 내가 태훈이를 보면서 느낀 건데 이게 태훈이가 잘했던 이유가 뭘까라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
음.
난 태훈이가 진짜 만족스러웠거든. 그게 가장 큰 이유가 뭐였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뭐였냐면은 음. 일단 봤을 때 화면상으로 태훈이보다 내가 좀 더 잘생겨 보였어. 근데 오늘도 괜찮은 것 같아. <laughs> 그거 봤나? 칠 분 국도 보면은 사실 그날 있잖아.
어.
음. 촬영 영상이 안 나갔는데 현엽이가 형이 좀 어렵대.
어. 어. 어.
어, 약간 뭐라 하지? 나이 차이를 떠나서 그냥 형이라는 성격이 조금 어렵다 하더라고.
어, 그치, 그치. 어, 어, 어.
아, 그냥 그냥 내가 한 건 아니고 그냥 그때 걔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 그냥.
아, 현엽이가?
어, 응, 응, 그렇게 얘기를 했어.
어, 그랬어.
어, 그래서 뭐 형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뭐, <laughs> 뭘 어때? 뭐 이간질 시키려고 하지, 뭐 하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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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 뭐 혹시나 그런 멤버가 있나? 왜냐면 나는 우리 팀의 평화를 원하는 사람으로서.
불편한 사람?
어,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떻게요?
아마 주한이 빼곤 다 저를 불편해하지 않을까, 어느 정도는.
음, 아, 그럼요.
사실, 사실 불편해야 또 제 말도 좀 듣고 또 너무 친하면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이제 리더로서의 선을 두긴 하죠.
음, 음,
에, 그래서 주한이는 어쨌든 친구고 제가 좀 막 대하기도 하고, 에, 근데 이제 나머지 동생들은 좀 저를 불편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느 정도 갖고 있고, 뭐 어쩌겠습니까?
그죠, 그죠. 음, 음.
뭐 받아들여야죠 뭐. 예.
방까지 이제 대화한 거 자막 밑에 그달아주세요. 이렇게 막대기 하고 꼰대. <laughs> 굉장히 구시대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다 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제가 구시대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어서 팀이 유지가 되는 겁니다.
<laughs> 팀은 좀 더 발전적으로 나가야 됩니다.
이런 친구들만 있었어봐요. 너무 진취적이에요, 이 친구가.
<laughs> 근데 이거 아직 좀 졸여야 되거든?
어?
잠깐만.
겁을 좀 줘. 데코야?
이거? 아, 아 이거 밑에는 일단 잘라놨고.
아니.
잠깐만 잠깐만 손님.
아.
의심이 너무 많았어요. <laughs> 제가 주인이에요.
아, 예.
네. 자꾸 그러시면 저 사장님 부를 거예요.
<laughs> 사장님, 당신 아니에요?
네. 아, 아니 아니 아니. 저는 여기 이제 아 여기 매장 하나 갖고 있는 거고, 음, 저기 전주 따로 계시거든요.
아. 주방장? 아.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뜨거운 물 조금만 받아주세요.
아.
<laughs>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실례가 안 된다면. 아, 실례인가?
아, 어.
아, 아니나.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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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아, 어, 그래, 우리 사이에.
아니, 뭐. 나 근데 궁금한데, 우동이 이렇게 뱀만해지는 거 아니지? 우동 넌지 한참 된 거 같은데?
음, 형 배고프다 했잖아.
아, 양을 만, 늘려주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애들이 이걸 보고 먹으니까 의심을 할 수밖에 없지.
아, 그래도 더 맛없게 느껴지는 건가? 아, 약간 블라인드로 음식을 해서 줘야 되나 봐.
그거 오마카세가 아니잖아.
시즌, 시즌. <laughs> 아, 그런가? 지금 집중해야 돼. 이게 하이라이트야. 이거 어떻게 모양을 내야 되는 거지? 잠깐만.
응?
어때?
뭔데? 뭔데? 이게 뭔데?
전골 마지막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 <laughs> 아, 됐어. 이제 다 됐어. 끝이야, 이제.
오, 맛있네.
<laughs> 어! 어! 드디어 처음으로 처음으로 많이
잠깐만. 이거 왜 맛있어? 물 있나? 오늘은 뭔가 실수가 있던 게 아닐까.
아, 근데 어, 나 드디어 처음으로 칭찬받았어.
<laughs> 진짜 맛있어.
오. 자, 아, 근데 어쨌든 먹으면서 들으세요.
어. 예?
네. 오마카세의 가장 메인은 사실 이 진중한 토크?
음.
깊이 있는 토크?
음, 음.
사실 그게 메인이거든요. 아, 그게 메인이야. 창선아. 너무 동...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하고.
<laughs> 이게 습관이란 게 나 아직도 이러네. 어쨌든 투포케이에서도 이제 그렇고 야생돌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서도 리더인데 리더가 된 계기가 이제 너가 생각했을 때 어떻게 하다 리더가 됐는지.
음. 음. 나는 원래 애초에 데뷔를 거의 막내
아, 그치 그치. 맨 처음에는 맞지 맞지.
시작을 했으니까. 근데 그런 것 같아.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덜컥 리더의 자리에 내가 앉아 있었어. 그러니까 나이도 이제 좀 차고 어느 정도 나이도 먹고.
음, 그치.
근데 동생들이 들어왔는데 동생들이 이제 경험도 없고 연습생으로 들어왔으니까.
음,
그래서 이 친구들을 뭔가 내가 뭔가 가리키고 알려주고 하다 보니까 뭔가 자연스럽게 그런 자리에 내가 올라가게 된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나는 그치 그치.
자연스럽게 이렇게 갔구나.
그러니까 내가 막 의도해가지고 아 만약에 내가 리더였으면 저렇게 했을 텐데 해가지고 리더의 그런 뭔가 마음이 생겨가지고 리더를 한 게 아니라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리더가 되고, 그러니까 그런 자리가 나를 만들어준 거죠, 어떻게 보면.
음. 음. 근데 이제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왠지 모르게 창선이를 보면은 그게 느껴져. 리더니까. 이런 마인드가 약간 배어있는 게 느껴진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그게 스스로를 옥죄게 만드는 좀 안 좋은 거라면 안 좋은 거긴 한데 어쨌든 그 덕분에 우리 팀이 잘 굴러가고 있으니까.
응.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조금만 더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안 하려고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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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린 너무 편하니까 좀만 더 해줘.
농담 같지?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리더로서 가장 아휴, 얘 말 좀 잘 들었으면 좋겠다.
어. 다 그래, 다. 다 그런데, 그냥,
<laughs> 다 똑같은 놈들인가? <laughs> 거기서 거기?
얘는 또 이 부분에서 말을 오지게 안 듣고, 얘는 또 이 부분에서 말을 더럽게 안 듣고, 그런 그렇긴 한데, 사실, 제일 말 안 듣는 건 임주환이지.
<laughs> 아, 음,
아, 근데 또 제일 고마운 애도 임주환이기도 해. 그래서 내가 말을 못해.
아, 고맙긴 하지. 그래, 어, 그것도 맞다.
어, 그러니까 이런 막 얘기들 있잖아. 사실 나는 잘 말을 안 하거든.
음,
근데 이제 이런 얘기를 주환이한테는 이제 터놓고 편하게 얘기를 하지.
약간 애증의 관계라고 보면 되는 건가?
약간 그런 느낌이지 또. 아.
어. 아, 난 그래서 개인적으로 창선이랑 주환이를 보면서 어, 되게 부부 같다 <laughs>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
<laughs> 진짜 안 맞아. 와, 난 이렇게 안 맞네 처음 봤어.
그러니까 맞아.
성향이 정말 반대야. 근데 그래서 오히려 딱 붙어 있는 거지.
오, 그래. 진짜 그게 맞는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보면은 되게 일곱 명이 다 달라서 그게 되게 좀 좋은 것 같기도 해. 이거는 지성이한테 사실 했던 질문인데 지성이가 막내로서 보는 멤버들 한 명씩 이렇게 정리해줬거든?
응. 응.
그러면 이제 반대로 리더가 보는 멤버들 한 명씩.
간, 간단하게 주한이는 약간 약간 이렇게 껴안고 자는 베개?
어, 간단하게. 오, 신선하다.
약간 그런 느낌. 예.
어떤 뜻이지 그게?
아마 되게 편하고 좋은데 그냥 뭐 그냥 그 정도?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그 밑에 있는 게 재준.
재준이.
재준이는 나 없다고 생각하고 정말 솔직하게.
정말 재준이는 무슨 단어가 어울리냐?
어.
약간 약간 거짓말쟁이 같아요.
<laughs>
약간 이중인격?
아, 재준이?
약간 앞에서는 우린 하나야 하고 저녁 되면 나 작업 가야 돼.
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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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앞에서는 우린 하나야 나 작업 가야 돼요. <laughs> 아니 없다고 생각하라며. 아, 뭐야 누구야?
아, 그치, 그치. 아, 아, 그래, 그치. 아, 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박 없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어, 좀 당황했네. 나 근데 그래서 우리끼리 뭐 모였을 때 뭐 많이 사주기도 한다? 뭔가 그래도 좀 그렇게라도 우리 하나로 이렇게 뭐- 아, 그래, 오케이. 좀 구차했지?
어 많이 구차했다 야.
어, 아, 많이 구차했어? 알았어.
어 밥줄 세고 있었어?
약간 추했어? 아, 미안해.
어.
알았어. 그 다음에 성혁이.
성혁이 성혁이는 약간 약간 내 미니미 같아.
어. 미니?
내가 딱 성혁이 나이 때 했던 짓을 그대로 하고 있더라고.
아.
그러니까 성혁이랑 나랑이 오히려 완전 성향이 똑같잖아.
그치?
그러니까 오히려 생각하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내 어릴 때를 보는 것 같아.
맞아, 좀. 아, 맞아. 좀 결이 약간 비슷, 그나마 꼽자면은 맞아.
음 맞아 맞아.
좀, 좀 비슷하긴 해.
나랑 성혁이가 제일 비슷하지. 그래서 둘이 맨날 오 하면서 맨날 똑같은 말 똑같이 하면 서성혁 나가! 창선 나가! 막 이러면서 <laughs> 서로 서로 막 소름 돋지 맨날.
그 다음 밑에가 현엽이.
현엽이랑 한 다섯 살짜리 사촌 동생 같아.
다섯 살짜리 사촌 동생.
막 까불고 막 전신사납가도 혼내려고 하면 또 혼을 못 내.
아.
또 너무 막 그냥 또 챙겨주고 싶고 또 그냥 아 이뻐해주고 싶고 근데 또 막 까불까불 가면 또 아 저 자식이 이러고 가면 또 그래 열심히 재밌게 놀아 약간 이렇게 되는.
어, 약간 공감이 되긴 한다. 하나씩 다 약간 무슨 뜻인지 너무 이해가 잘 되겠어.
<laughs> 아 무슨 느낌인지 어. 어 약간 그런 느낌 있지.
어, 진짜 공감 많이 되네. 그 다음에 태훈이.
태훈이는 오히려 약간 장승 같아.
장승이요.
음. 본인의 뭔가 딱 기준이랑 본인이 딱 생각하는 게 약간 뭔가 정확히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그 친구한테는 뭔가 많이 뭔가 주입한다라기보다 그냥, 그냥 응원해주고 싶어.
음.
그러니까 뭔가 네가 바라보는 그 방향이 그냥 맞을 거야. 열심히 해라. 약간 이런 느낌?
어, 약간 뭔가 자기만의 줏대도 있고.
음, 그치, 그치, 그치.
어, 맞아. 기준이 좀 확실한 친구기 때문에.
사실 막 굳이 막, 막 누구 얘기 듣고 막 안 그래도 막 알아서 잘 생각하고 본인이 좀 해결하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어, 혹시 그래서 약간 손을 놓은 건가요, 혹시?
저는 모든 멤버에게 손을 놨는데요.
아, 그래요? 안타까운 사실을 이렇게 한번 또 전해들었네요.
아예, 아예 뭐 태훈이는 본인이 잘하는 걸 사실 굳이 말리고 싶지 않아.
어. 음, 혼자 파이팅 제일 많이 넘치는 멤버기도 하니까. 그 다음에 제이에스.
음, 지성이는 그 튜브 같아요, 튜브.
튜브.
네, 바닷가에 놓인 튜브 같아.
떠다니네요?
네, 이렇게, 이렇게 잘, 잘 떠다니는데 또 잠깐 신경 안 쓰면 저 멀리 나갈 것 같고, 떠내려갈 것 같고, 근데 또 이렇게 보면은 또 이렇게 또 파도에 의해서 다시 이렇게 오고 있는.
오, 오. 아, 비유하는 게 예술이다.
아,
거의 뭐 시인인데 시인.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어우, 대단한데.
그 이래야 사실 딱 그 정확하게 콕콕 꽂힌단 말이야, 사람이.
<laughs>
어, 태현이 장승!
연습 벌레로 이제 좀 소문이 나 있나 봐. 그래가지고 연습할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뭔지.
내가?
응. 아, 오케이. 그럼 연습 벌레라기보다는 그냥 뭐 좀 그런가?
아, 그래?
연습 견? <laughs> 엄청난 연습 견으로 소문이 나 있는데 어, 연습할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
그 뭐라고? 아, 아. 와, 어렵다.
최근에 막 내가 이제 잘은 모르지만 안무도 또 짜고 있고, 어, 뭔가 또 노래도 뭔가 이것저것 하려고 이제.
그치, 그치. 그러니까 안무를 사실 내가 짜는 이유도 안무를 사실 안 짠 지 오래됐잖아. 솔직히 야생돌 이후로 안무 짜본 적이 없단 말이야. 거의. 그렇잖아, 우리가.
그쵸. 수록곡, 아, 수록곡도 짰잖아요.
맞네.
예.
아, 근데 수록곡이랑 느낌이 좀 다른 게 뭐냐면, 그러니까 수록곡은 어쨌든 <laughs>
대충 하고 <laughs> 뭐 안무비도 안 주니까 그냥 뭐, 뭐 행사 때 한두 번 할 거 그냥 뭐 대충 하고. 아, 근데 그런 걸, 나, 나 그, 그 수록곡 안무를 짤 때 이 주머니에 손을 넣은 채로 안무를 짠다면서요. <laughs> 그냥, 그냥 대충 이렇게 써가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따따따.
누워서 짜, 누워서.
아, 누워서.
누워서 이렇게 노래 들으면서 아, 이러고 이제 형 뭐야, 안무 짜, 안무 짜.
아, 아, 이 자세네. 이거네. <laughs> 아,
아, 약간 근데 이제 그 수록곡 안무 짤 때는 포인트가 팀에 있잖아.
음. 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내가 어, 어떻게 이 노래를 표현을 할 거며 내가 조금 더 표현하고 싶은 노래 포인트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제 하다 보니까 좀 나를 더 알아가고 싶은 거지. 옛날에는 되게 어떻게 보면은 야생돌 때도 그렇고 그때는 되게 막 약간 솔직히 말하면 약간 하 약간 이랬었거든. 내 스스로한테 오케이, 뭐 잘할 수 있어 나. 약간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야.
아, 뭔가, 음.
근데 사실 활동을 하면서부터 뭔가 그런 쪽으로 생각을 아예 못하게 된 거지, 뭔가.
아.
아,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제 아, 이런 거를 내가 잘하던 게 뭐였지? 내가 어떤 거에 강점이 있었지? 이런 걸 이제 다시 이제 현 시점에 나를 다시 파악하기 시작하는 거지, 이제야.
오, 되게 멋있다. 어, 근데 이것도 좀 궁금하긴 하다. 가장 합이 잘 맞는 멤버.
나 놀 때는 또 주한이랑 또 잘 맞아.
어. 어, 어, 그래 보여.
응.
맞아, 맞아, 그래 보여.
그래서 둘이 약간 놀러 갈 때는 좀 자주 놀러 가는 편이고, 그 다음에 뭐 약간 뭐 연습하거나 뭐 그런 거 할 때 또 누구 다르고, 또 얘기할 때 또 누구 다르고 이런 게 있어서 사실
그때그때 상황에 마다 좀 다른가 보구나.
그치? 어, 근데 아무래도 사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주한이랑 합이 제일 좋지 않을까?
아, 그치. 근데 그건 인정이다. 이것도 좀 뜬금없을 수도 있는데, 야생돌 때 워밍, 워밍업 우리 항상 있었잖아.
응. 응. 그지, 그지.
그때 뭔가 이런 워밍업이든 뭐든 체력 미션에서 이제 사 위도 하고 때론 일 등도 하고, 그리고 모래주머니 참 우리 댄스 했던 거 있지.
응. 아, 그지.
뭐 단체적인 얘기는 했지만 그때 일 위를 했는데 약간 체력이 좀 약간 유독 강했어.
그치, 그치, 그치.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laughs> 도대체 어떤 비결이 있었는지 너무 궁금했어.
왜냐면 재준이를 만났을 때 제가 지금보다 한 십 킬로그램 정도가 말랐었거든요.
어, 진짜 말랐었어요. 엄청.
지금, 지금도 물론 말랐지만 그때는 더 말랐어가지고 그래서 막 그자 진짜 막 야생돌이랑 거리가 먼 사람이었는데 이제 동생들이 들어오고 제가 리더가 됐잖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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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그러니까 동생들을 가리키는데 춤을 추는데 춤을 알려주는데 내가 힘들어가지고 막 헤거리면서 그러고 싶지가 않은 거야.
자.
솔직히 체력이 좋다기보다 그냥 이 악물고 했던 것 같아. 그냥 뭔가.
아, 이제 이해가 확 되네.
그치. 그래서 막 난 동생들을 되게 엄청 굴렸거든. <laughs> 엄청 굴렸거든.
그쵸, 꼰대니까.
지... <laughs>
<laughs> 아, 미안 미안. 아, 예, 예.
아, 그래, 그래. 에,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내가 되게 좋아하는 그 말이 하나 있거든. 채워 넣는 것이 아닌 깎아내리는 것에 집중하는 사람, 하고 싶은 것이 아닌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을 우선적으로 두는 사람, 수천 수만 번을 이기는 사람이 아닌 수천 수만 번 넘어져도 바닥을 짚고 일어설 수 있는 사람. 난 이 마지막 말이 되게 좋은 게 뭐냐면, 그러니까 그냥 그거야. 지금 되게 힘들어도 그렇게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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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힘듦을 내가 계속 버틸 줄 아는 약간 그런 디엔에이를 쌓고 싶었다고 해야 되나?
응.
어, 그러니까 당연히 힘들지.
오.
근데 거기서 그냥 포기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내 힘듦을 계속 익숙해지는 거지. 뭔가 이걸 내가 해내는 거에 대한 그런 그 내 유전자를 뭔가 만들고 싶다라고 해, 해야 되나?
오, 되게 나한테도 와닿는 말이다. 어, 약간 사람이 달라 보인다랄까?
아,
<laughs> 아, 뭔가, 아, 왜냐면 난 사실 창선이랑은 개인적인 이런 진지한 대화를 사실 많이 해보지를 않았어가지고 어, 뭔가 어떤 마인드를 갖고 있을까 이런 걸 잘 모르긴 했었거든.
그치.
근데 약간 좀 이해가 되고 솔직히 말하면 약간 선입견 같은 게 좀 없지 않아 있었거든.
음,
뭔가 그런 것보다는 되게 현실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어.
음.
그래서 그런 말들을 이해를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이거는 번외로 어 이제 제가 또 <laughs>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긴 한데 십 년차 아이돌입니다. 아, 만 십 년차 아이돌한테 조언을 얻고 싶은 게 있나요? <laughs> 편안하게 물어보이소.
사실 조언이라기보다 좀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니까 재준이가 되게 연습도 사실 나름 다 열심히 하고, 또 작업도 되게 열심히 하고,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사나?
음.
뭐 저는 약간 되게 잠이 중요한 스타일이어가지고 뭐 좀 잠을 좀 잘 채우려고 하고 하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준이가 막 일도 열심히 하고 이것도 열심히 하고, 솔직히 가끔씩 제가 아 애들 당연히 이거 안 했겠지?
음.
하고 보면 또 재준이 또 해, 하고 있더라고요. 또 하고 또 해왔더라고요. 약간 그런 거 보면서 와 이거 이거 언제 했지? 이 시간이 있었나? 활동도 약간 되게 시간을 잘 쓰는 것 같더라고, 내가 봤을 때는.
하, 되게 방금 말을 듣는데 이재준이라는 사람이 되게 멋있어 보였어.
이거 날리고.
<laughs> 아니 사실 어 이게 내가 아무래도 작업, 음악 작곡이라는 거를 나는 원래 내 메인이 그거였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한동안 음.
음,
사실 멤버들한테 비춰지는 내 이미지가 아, 이재준이라는 사람의 우선순위는 우리 팀 활동은 우선순위에서 좀 뒷순서다 뭐 이런 이미지가 생길까봐 그게 되게 걱정이었어.
음,
그러니까 나는 진짜 나는 진짜 마지막 미련이 남아서 이걸 한 건데 내가 작곡을 하고 뭐 하고 다른 것도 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 어떡하지? 내가 작업실에 가는 이유도 노래 연습을 혼자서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또 있거든.
음.
근데 내가 자꾸 이제 늦게 들어오고 뭐 이러다 보니까 뭔가 다들 잠 좀 자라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창선처럼 그런 얘기도 하는데 모르겠어. 내가 한번 멘탈이 되게 망가진 다음부터는 그게 내 스트레스 푸는 시간이 되더라고.
아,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 게?
어 그리고 그렇게 멘탈이 무너졌을 때 뭔가 저번에 얘기를 했던 적이 있는데 엄청 피곤한 게 아니면 잠이 들면 잠을 잘 자는데 잠이 들기가 힘들어.
음, 음.
그래서 아 차라리 뭔가 이렇게 누워서 막 이러고 있거든? 진짜 잠 안 올 때? 이러고 있는 것보다는 잠깐만 지금 씩 웃는 거 보니까 뭔가 할 말 있는 것 같은데.
아, 그게 아니라, 아, 정말, 정말 나랑 스트레스 푸는 게 정반대구나라는 걸 느끼면서, 와, 진짜 이럴 수도 있구나라는 걸 생각을 했었던 거야.
어. 어.
어.
어, 근데 진짜 진짜 그랬어.
전 무조건 쉬어야 되거든.
밥 맛있게 먹었어?
어, 와, 맛있다. 근데 좀 데펴줬으면 좋겠는데.
아, 손님 이제 가셔야죠.
왜, 잘 먹었어.
아, 그래서 오늘 어땠어? 솔직히 직접 봤을 때 오마카세랑 출연했을 때 오마카세 좀 다른 게 있어?
응. 봤을 때 느낌이랑 나는 개인적으로 비슷한 것 같아.
아, 그래?
응. 그냥, 아, 되게, 태훈이도 되게 편하게 했잖아.
어, 어.
그래서, 아, 그냥 와서 편하게 밥만 먹고. 근데 왜냐면 내가 이게 왜 좋냐면, 나 항상 이제 내가 말을 하는 입장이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근데 나는 항상 샵에서 그걸 내가, 내가 해놓은 대사를 줄줄 외우거든?
아, 맞아, 맞아, 맞아.
계속 돌아다니면서 그냥 아무도 없는데 허공에서 네, 안녕하세요, 탑입니다. 저희는 계속 내가 나는 이제 그거를 계속 한단 말이야.
맞아.
내가 실수할까봐. 근데 그러면서 실수를 해. 근데 그거를 막 계속 내가 맨날 어디 갈 때마다 그걸 막 생각하고, 아, 이런 멘트 하면 좋겠다, 저런 멘트 하면 좋겠다, 애들 이런 멘트 못할 때 내가 이런 멘트 해야지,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 전혀 전혀 그런 것 없이 그냥 아, 운동 갔다가 프로틴 한 잔 딱 먹고 씻고 와 이러고 내려와가지고 아, 배고픈데 밥이나 먹을까 하고 저기 앉아있었던 약간 그런 느낌이었거든.
<laughs> 와우! 예! <laughs> 어, 뿌듯하다. 뭔가 좋다. 어.
어, 나 지금 굉장히 굉장히 편하고 이거 저 독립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laughs> 어, 얘기 거의 다 됐어. 아, 어쨌든 오늘 뭐 어쨌든 그렇게 편했다고 하니까 다행이고, 어쨌든 다음에 올 사람이 현엽이가 될지 상엽이가 될지 모르겠는데 한마디를 해줄 수 있어?
아, 근데 둘 다 그렇게 재밌을 것 같진 않아. 뻔해. <laughs> 솔직히 말하면 뻔해.
<laughs> 뻔해.
어, 뻔해.
<laughs>
물론 또 내 얘기를 깨고 또 즐겁고 재밌으면 좋지.
그치 그치. 뭐 예상 항상 빗나갈 수 있는 거니까. 오케이. 그래도 나도 근데 오늘 처음으로 뿌듯했고 나도 솔직히 너무 방금 좋았어.
아.
즐거웠어. 뭔가 대화도 잘 되고 이런 것 같아서. 그리고 뭔가 형이랑 얘기도 많이 한 것 같아서 좋았고. 저기 있지. 저 카메라 보고 하나 둘 셋 하면 끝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끝!